서울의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고른 출발 속에 팔 번 큐피드 워리어가 초반 가속을 내면서 먼저 선행을 노립니다. 안쪽으로 접어드는 팔 번 큐피드 워리어와 신영철 기수가 선행을 잡고 바깥쪽 십이 번 큐피드 웨이와 다비드 기수가 외곽에서 치고 나옵니다. 큐피드와 큐피드 두 마리가 선두그룹을 형성하고 구 번 마바위가 삼 위로 사 번 파워풀 화성이 안쪽에서 사 위로 따라갑니다. 십이 번 큐피드 웨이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면서 이마신차 앞서기 시작합니다. 안쪽 팔 번 큐피드 워리어와 바깥쪽 구 번 마바위 두 마리가 이, 삼 위로 안쪽 사 번 파워풀 화성과 칠 번 라운더 골드, 외곽에는 십일 번 제이트로스가 육 위권 가세에 나오고 뒷선에 십 번 글로벌선이 칠 위권 가세하는 가운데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삼 번 매직 타이드와 육 번 아이스 스타입니다. 십이 번 큐피드 웨이와 구 번 마바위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면서 바깥쪽 구 번 마바위가 앞서기 시작합니다. 칠 번 라운더 골드가 이때 삼 위권까지 등장해 나오고 사 번 파워풀 화성도 사 위로 등장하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해서 십이 번 큐피드 웨이와 칠 번 라운더 골드 두 마리가 앞서기 시작합니다. 안쪽 십이 번 큐피드 웨이와 바깥쪽 추격하는 칠 번 라운더 골드 하만식 기수입니다. 십이 번, 칠 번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칠 번 라운더 골드와 안쪽에 버텨내는 십이 번 큐피드 웨이 두 마리 접전 속에서 육 번 아이스 스타가 종반 삼 위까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에 버텨내는 십이 번 큐피드 웨이와 추격하는 칠 번 라운더 골드, 십이 번, 칠 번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집니다. 십이 번, 칠 번 두 마리 그대로 결승선 통과합니다. 육 번 아이스스타가 단독 삼 위로.